안녕하세요. 처음부터 만들어요. <laughs> 아저씨! 아저씨, 그쪽 아니야! 그쪽 아니야! <laughs> 오른쪽이야! 의사 양반! 오른쪽이야! 아이고, 스타트부터 어쩌려고 저런 거. 피터야, 영화과 와서 다시 하라고. 올라가네요, 이 새끼야! 이것도 못하고 지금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, 이제 걸어 올라가면 더 힘들어, 이제. <laughs> 아, 나 씨발.
풍차 코스 초입부터 지쳐있는 우리 피터 선수. 아, 안 밀립니다. 안 나갑니다, 오토바이가. 밀어봐요, 밀어봐. 아이고, 아이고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올라오고 있는 이강훈 선수. 아, nice, nice, nice. 너 한 두 달 쉬었지?
더 쉰 것 같은데.
더 쉰 것 같아? 네 몸도 푹 쉰 것 같아. 아, 얼마 좀 땀 좀 빼지.
미끄럽네.
<laughs> 야, 올라온다더니 왜 내려가냐? 올라와. <laughs> 저기 뒤에 걸어오고 있는 김현수 선수. 김현수! 지팡이가 있어야 돼. 놓친네야. 김현수! 얼른 올라가. 야, 손 한번 흔들어줘. 어째? 첫 풍차 코스 처음 온 소감이 힘들어? 네. 여기 잘 보고 여기 좀 봐봐. 좀 보여줘. 얼굴 안 보여. 야, 이제 초입이야. 지금 오 퍼센트도 안 왔어. 내 앞으로 어떡하려 그래. <laughs> 빨리 올라가. 저 올라갔잖아. 걸어온 게 더 힘들지?
뚫어가지고.
전쟁을 치른 피터 선수의 핸들. 자, 오늘 대리 없이 가기로 했는데 이따 보겠습니다. 이따가 대리 없이 갈 수 있을런지. 간다고? 정확히 말해. 지금 카메라 찍고 있으니까.
아유, 한번 해보고요.
어, 그래, 해보고. 잉? 알았어. 빨리 가. 또 가봅시다. Let's go. 현수! 기동이 살짝 바짝 따라가. Let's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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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뭐, 뭐, 뭐.
아이고, 우리 현수 뭔가? 얼른 얼른 올라와서. 현수 혼자 들레보고 오냐?
아니, 안 올라오냐?
야, 저 밑에 있어.
예?
네.
뭐, 뭐 달라고 그러고.
다음에 데리고 올 거야?
아, 여기는 올라올 것 같아서 내가 왔어.
아, 밑에서 뽀닥, 뽀닥 대고 있어.
안 무서워, 안 무서워, 나.
또 갔어요? 또 올라갔어? 현수 입구에서 포기하고 있던데. <laughs>
꽝 감아버려야 선수야, 막. 앙 해버려야 된다니까? 저기도 돌밭이 까픈 길에 생각하고, 알았지? 스로틀을 많이 써야지. 스로틀을 안 쓰니까 니가 자꾸 벨벨벨하고 꺼진 거야.
얼른 와. 정신줄 놓고 지금 걸어오고 있는 우리 김현수 선수 아주 그냥 정신 넋이 났, 나갔습니다.
야, 이제, 이제, 이제 중간에 왔겠다.
자, 잡아.
<laughs> 니 갈래? 다시 집으로 내려갈래? 길 알면 내려가.
아니, 가야죠. 내가 가야지.
어? 길 알면 내려가라고. 지금도 안 늦었어. 빨리 집에 가.
길 몰라요.
<laughs> 길 몰라. 미야 된다. 빨리 잘 쫓아와야 된다. 네. 걸어온 게 더 힘들지. 아, 또 시원하다. 아, 시원해. 후! 후, 시원하다. 너무 늦어버렸다. 이거, 어, 올라가서 걸렸어, 걸려. 거기다 걸렸어, 걸, 걸렸어, 걸려. 어? 저 비켜야지, 저, 딱 가운데 지금 길목 잡고 있는 것 같은데. 야, 나와! 현수! 빠꾸야, 빠꾸! 요리 와! 다시 와! 걸려붙는 것 같다. 한번 가봐야 돼. 야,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얘랑 못 올라가. 현수야, 오토바이 끼다 좋게 세워놔, 한쪽으로. 내려가, 내려가. 다시 올라와야 돼.
오토바이 잘 굴러가요.
그럼 관리받는 차인데 못 나오냐? 꼬였어? 다리 걸렸어? 천천히 나와봐. <laughs> 아니 천천히 가지. 내리막길에 뭘 어떻게 갔나 가가지고 그렇게 난리냐. 꼬여버렸나? 씹혀버렸나? 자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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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더 낑겨요.
어?
더 낑겨요.
뭐 어떻게 해야 돼?
뒷바퀴.
자, 자, 뒷바퀴 여기? 여기? 들어줘, 뒷바퀴. 자, 됐어? 나봐. 어, 들어봐. 줄 수 있겠어? 자, 아, 찍어줘. 천천히 가. 이런 바위 같은 데는 쭈르르 미끌려 버려. 네. 급하게, 앞에 사람 빨리 간다고 해서 급하게 쫓아가면 안 된다 그랬잖아, 내리막길은. 현수야, 이쪽으로 해갖고 내려서 끌고 와야 돼. 어, 그쪽으로 해갖고 내려갖고 끌고 와. 김현수 선수 특집인가요?
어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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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바퀴, 앞바퀴 조심, 한, 한쪽으로 딱 방향 잡고.
너무 어렵습니다, 삼촌들. 저한테 이것만 지키면 되겠습니까?
<laughs> 야, 니, 여, 여러 번 넘어진다, 여러 번 넘어져. 현수 특집이다, 현수 특집이야. 다쳤어, 어디? 좀 쉬어. 와우! <laughs> 야, 멋지다, 야. 멋지죠? 꺼, 꺼, 꺼. 시동 꺼.
몸을 딱 앞으로 해야지.
어? 오토바이? 어, 앞에 섰잖아. 배터리 해, 시작.
도착, 도착. 와!
야, 다시. 더 활발하게 안 해? 카트! 다시. 시작.
도착, 도착. 와!
그거 바로 되는 거예요? 어?
그 숫자 올라갈 거네요. 카운터.
몰라. 안 보여.
화면에 카운터 안 보여?
자, 안녕 한번 했어. 홍태형.
빼는데 혼자 하는 게.
Hi, hi. Hi, 나 지금, hi. Hi, 기동님. Hi, 우리 이쁜이. 이쁜이. 자, 나 찍어. 야, 이렇게 역광이잖아, 역광.
아니야, 잘 나와. 이게 더 잘 나와. 아니, 아니야. 방금 그게 더 잘 나와.
그래? 예, 진짜 딱.
자, 자, 자.
안 보여.
아, 좀 안 되니까 잘.
됐어.
And I want, I wanted to feel for you. I wanted you to feel it too. I wanna see you come around my way. And I want, I wanted to feel for you. I wanted you to feel it too.